오늘은 로그 밑변환 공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꼬봉 영입이에요. 꼬봉. 꼬봉 영입. 그러니까 로그의 A에 B가 이렇게 있을 때 이 A는 지금 계속 밑이잖아요. 그래서 밑에서 탈출하고 싶겠죠. 그래서 부하를 두는 거예요. 꼬봉을. 꼬봉을 두게 되면 대신에 이제 각각 지역을 나눠서 관리를 하겠죠. 당연히 B는 계속 위에 있었으니까 꼬봉을 이렇게 부하를 두고 이렇게 위에 있고, 그 다음에 꼬봉을 두고 여기서 밑에서 이제 조금이나마 A가 어때요? 탈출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이 되고요. 다 이제 꼬봉이 이렇게 빠지면 다시 이렇게 원상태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왔다 갔다 이렇게 식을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성혁명. 음? 왕위를 이렇게 찬탈한 거예요. 역성, 역성, 예, 역성혁명을 일으켜서 이제 자리 바꿈을 시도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세상이 어떻게 바뀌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바뀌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역이 역수하고 같겠죠? 역수하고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숫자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분모 분자가 이렇게 바뀌면서 여기 밑과 진수도 위치도 이렇게 바뀌는 거. 그리고 이렇게 곱한 게 일이 되는 것도 어, 염두에 둬야 되겠죠? 자, 그 다음은 무혈입성이에요. 무혈입성. 피를 안 흘리고 성을 차지했다. 어? 피를 안 흘리고. 그러니까 엄청난 실력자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로그에 A, B가 이렇게 있었는데 엄청난 실력자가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실력자가 너무 힘, 너무 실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피를 안 흘리고 그냥 이 거치지도 않고 바로 어떻게 해요? 자리를 이렇게 바뀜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 C가 엄청난 실력자가 나타나서 어, 피도 안 흘리고 그냥 바로 자리 맞바꿈. 이게 바로 무혈입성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양자종자예요. 양자종자. 이게 뭐냐면 로그에 A하고 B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 자식들이 있겠죠. 이렇게 자식들이 이렇게 태어났어요. 그런데 어때요? 나중에 커도 양반의 자식은 어 양반이고 종의 자식은 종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갈 때 예, 양반의 자식은 위에, 어, 종의 자식은 밑으로 이렇게 되겠죠? 슬픈 현실이긴 하지만. 그쵸? 그래서 보면 뭐 예전에 보면은 막 어, 큰 하인이 파란색이 그 도포 입은 도련이 먹고 어, 있던 음, 그런 장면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네 개를 외우면, 물론 로그 변환 공식을 지수로 이렇게 해가지고 바꾸어서 설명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면 잘 안 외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외우면 조금 더 수월, 수월할 겁니다.